자, 갑니다. 그건 제니의 핀이니? Pin? 다시 한 번요. 그건 제니의 핀이니? Pin? 아니, 그건 그녀의 핀이 아니야. No, her pin. 저 문은 장니 아니, 그렇지 않아. No, 너는 뭘 가지고 있니? What do you have? 나는 빗을 하나 가지고 있어. I have a 저건 누구 주사위지? That, that? 난 모르겠어. I don't know. 그건 그의 사진첩이니? 그것은 이니? 그것은 이니까 아니, 그건 그의 사진첩이 아니야. 그것들은 곤충들이야. 내가 사전을 하나 가지고 있니? 그래, 맞아. 그래, 맞아. 내가라고 물어봤자. Do I 물어봤으니까? 대답할 때는. 저것들은 클립들이니? those paper clips 아니 그렇지 않아. No they aren't. 음. 그는 뭘 가지고 있지? 자, 무엇을? What does he has. 그는 많은 책을 한권 가지고 있어. He has a comic book. 내가 어떻게 말하고 있지? How am I talking? 너는 사진첩을 하나 가지고 있니? Do you have an album? 자, 앨범이니까 앞에 뭐 붙여야 돼? Do you have an album? 아니 그렇지 않아. 짠. 잘했습니다.